아까 댕꼬마에서 사갖고 온 스파이패밀리 아냐 헤어밴드입니다. 음, 음. <laughs> 아, 너무 좋은데?
아, 네. 네.
쯔쯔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주술회전 마허라 이후로 이렇게 규모가 큰 피규어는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아, 근데 이게 밤에 보면 좀 많이 섬뜩할 것 같긴 하네요. 이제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격의 거인 제일복권이고요. 랜덤으로 들어있어서 이거 지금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리바이, 제발 리바이 나와줘. 과연, 과연 나옵니다. 어, 이거 뜯어야겠다. 남캐 성장물인데, 어? 리바이 나왔어요. 리바이. 미쳤다. 실화? 미쳤어. 리바이 나왔다고. 대박. 대박입니다. 리바이.
대박. 리바이 나왔어. 제일복권 F상이고요. 이거는 아크릴이 랜덤으로 들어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여기도 리바이가 나와줄지. 힘으로 뜯어야겠습니다. 어쩔 수 없다. 아니, 어씨. 제가 이거 약간 포장 같은 걸 잘 못 뜯어가지고. 제발 뭔가, 아! 케이스 딱 에렌이 나왔네요. 그래도 주인공이라 에렌. 이 상품은 진격의 거인 제일복권 D상 리바이 찻잔이고요. 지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대된다. 아, 와, 미쳤다. 와, 좀 고급스럽습니다. 두둥. 리바이 찻잔. 와, 이거 사진으로 봤었을 때도 엄청 디자인이 고급스러워서 예쁘다고 생각하긴 했었거든요. 와, 근데 실물 보니까 와, 진짜 엄청 예쁜데요? 와, 대박이다. 너무 예쁜데요? 와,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서든 구하세요, 여러분들. 리바이 찻잔 꼭 구하세요.